뭐 무당 선생님이 여기도 저기도 막 다 가라 그래서 내가 신을 받았어. 근데 말문이 안 열려. 두 가지가 있어요. 말문이 안 열리는 거는 내 몸주를 못 찾았을 때, 그리고 내 주장 신을 못 찾았을 때, 또는 뭐 조상의 가림이 안 됐을 때, 숨은 대신이 있을 때, 조상 가림 안에 이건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조상을 잘 보고 조상 가림을 잘 해줄 수 있는 신선생님을 찾아야 됩니다. 전문 무당 되면 다 볼 수 있어요. 근데 굿은 무당이 됐다고 다 굿을 잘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굿은 정말 신의 실력이고 제자의 실력입니다. 그래서 굿을 잘하는 선생님을 찾아서 본인의 인생을 맡기십시오. 정말 신명이 두릇하고 영검하고 신을 잘 보고 조상을 잘 보는 그런 선생님을 찾으셔야 됩니다. 돈 주고 신을 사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쇼핑하는 것 같아. 신엄마도 쇼핑하고 신도 쇼핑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습게 알면 안 돼요. 내 인생이 정말 나락으로 갈 수 있는 일이에요. 이 일은. 사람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요. 빨리 되돌아가면 됩니다. 내 자리로. 그런데 신을 받을 땐 조상이고 신령님이고 격식을 갖춰서 불렀어요. 그죠? 그러면 내 법당에 내 조상이 앉아 계시겠죠. 신은 없으니까 신은 안 왔을 테고, 그럼 내 조상이 앉아 있으면 내 할머니도 있고 할아버지도 있고 뭐 삼촌도 있고 고모도 있을 텐데, 그분들이 조상의 능력이 없다 그래서 갖다 버릴 수 있습니까? 그러면 안 되죠. 그래서 격식을 갖추어서 회향해 드려야 됩니다. 신이 없기 때문에 조상 천도로 해서 회향해서 좋은 곳으로 다시 보내드리면 됩니다. 이런 영적인 세계에 있는 분들을 차원이 다른 곳에서 불러놓고 보낼 때는 차원이 다른 곳에서 예를 갖춰서 또 문을 열어서 보내야 하는 겁니다. 차 타고 왔는데 차 태워서 보내야지. 걸어가라 그러면 얼마나 욕을 하고 가겠어요. 그럼 본인이 편하겠어요? 돈이 아깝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물론 형편이 어려운 분도 있을 수 있고, 그럼 형편이 어려우면 어려운 대로, 또 형편이 있으면 있는 대로 하시면 됩니다. 내가 정말 신의 제자가 아닌 것 같다, 그럼 꼭 퇴송굿을 하셔서 회향해 드리는 게 맞습니다.